현대사회는 물질적인 풍요를 추구하며 소유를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렇지만 이 과연 소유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인가? 우리는 지금 소유와 실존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으로 잘 알려진 에리 젤리만 프롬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대인이자 독일계 미국인으로 사회 심리학자이면서 정신분석학자, 인문주의 철학자입니다. 에리 프롬은 소유냐 존재냐 이런 저서를 통해서 현대인의 삶을 분석해서 소유지향적인 삶과 존재지향적인 삶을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소유라고 하는 것은 물건이나 지위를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려는 태도를 말하고, 존재는 내면의 성장과 관계를 통해서 참된 자아를 발견하려는 태도를 말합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소유지향적인 삶에서 벗어나서 존재지향적인 삶을 살아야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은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은 우리 모두가 참된 실존을 찾아 나아가는 이 삶의 중요성에 대해서 레슨해주고 있습니다. 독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 회퍼는 크리스찬은 단순한 종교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현대사회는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도 공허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소유 중심의 삶이 아닌 실존적인 삶을 살아야 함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존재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소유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겠습니다. 실존적 삶을 향한 세 가지 원칙입니다. 오늘 첫 번째 바이블 메시지, 소유의 헛됨과 영원한 가치. 옛날에 이제 어느 마을에 부귀영화를 누리던 부자가 살고 있었는데, 부귀영화라는 게 이제 부와 명예가 화려함을 뜻하고 있지만 덧없다. 부와 명예가 화려하지만 덧없다. 이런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부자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지며 살았지만 항상 불안하고 항상 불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더 많은 것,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했지만 그의 마음은 점점 더 공허해져 갔습니다.
부자는 죽은 후에 천국문 앞에서 하나님께 큰 저택과 재물을 가져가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는 이 땅에서 네 보물을 쌓았지만 하늘에는 아무것도 쌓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 그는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참된 행복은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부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조삼모사라는 말을 생각하게 됩니다. 조삼모사라는 것은 눈앞에 이익에만 급급해서 어리석은 선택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눈앞에 헛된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참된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야 됩니다. 부귀빈천입니다. 부귀빈천이라는 것은 부유함과 가난함은 삶에서 순간적인 것이지만 본질적인 가치는 마음과 행위에 있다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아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보물이라는 말이 나오죠. 보물이라는 것이 테사우로스라는 말인데 단순한 재물이 아니라 가치를 두고 애착하는 것. 어떤 그 돈이나 어떤 그런, 어, 금덩어리나 이런 거에서 더 나아가서 애착을 갖는 것, 그런 개념까지 포함해서 보물이라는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성경의 쌓다라는 뜻은 지속적으로 모으고 축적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재물과 권력을 소유하는 것이 축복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어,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분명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참된 보물은 영적인 것이다. 신학자 존 칼빈은 탐욕의 경고라는 말을 통해서 소유에 집착하면 하나님, 하나님을 잃는다 이런 메시지를 전합니다. 물질주의를 넘어선 영적 실존을 추구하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소유가 많다, 돈이 많다, 금이 많다, 어, 집들이 여러 채가 있고 고급 아파트도 있고 화려한 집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소유가 많다고 해서 생명이 풍성해지지 않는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면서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매일마다 주여 내 생명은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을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구나. 세상의 것은 헛된 것이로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겠구나 하는 레슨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생에서의 그 헛된 욕망은 만족이 안 된다. 헛된 욕망은 나를 만족시키지 못한다. 참된 만족은 하나님 안에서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질적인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해야 됩니다. 이 천국의 가치는 물질이 아니라 관계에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는 재물을 모으는 데 집중하기보다는 사랑과 나눔으로 하늘의 보물을 쌓아야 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바이블 메시지, 존재의 본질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라. 목사님이 집사님에게 물어봅니다. 집사님은 누구죠? 집사님이 대답합니다. 저 회사원이에요. 이렇게 말하자 목사님이 웃으면서 그건, 그거는 잡이지 직업이지 집사님이 아니에요. 집사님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진아무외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아무외. 참된 나에게 외부의 간섭이 없다 이런 뜻인데 소유가 아닌 존재의 본질을 찾아라 이런 레슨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사는 것이라, 이게 이제 헬라어 자오인데요. 생존 이상의 영적 생명을 뜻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율법주의를 경계하며 이 말씀을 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과거 소유를 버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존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갈라디아서 이 장에 있는 이 구절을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표현으로 설명하면서 참된 실존은 하나님 안에서 발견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말을 신학적으로 분석해 보면은 자아의 재정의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참된 나는 소유가 아닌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이렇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십니다. 다 같이 시작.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십니다. 이런 고백을 어, 매일 아침 매 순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직함이나 타이틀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로 나를 정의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항상 기도하다가 하나님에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돈을 많이 주시지 않으세요? 나에게 더 많은 재산을 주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기도하자 하나님이 빙그레 웃으시면서 나는 너를 내 형상대로 만들었는데 왜 네가 돈을 하나님처럼 섬기니? 이렇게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반구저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반구저기. 잘못이나 부족함이 있으면 남을 탓하기 전에 나에게서 원인을 찾아라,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인생 살아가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항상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고 참된 자아를 발견해야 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여기 이제 형상이라는 말이 이제 체렘인데, 히브리어 체렘인데 하나님의 성품이라든가 도덕적, 영적인 본성을 반영하고 있는 말입니다. 창세기에 있는 말씀의 그 백그라운드를 연구해 보면은 당시에 이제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이 왕이라든가 이제 그 신들의 형상을 세워가지고 신의 권위를 나타냈는데, 오늘 성경 말씀은 모든 인간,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 말씀을 신학적으로 분석해 보면 우리, 우리는 단순한 인생, 단순히 일을 하면서 뭐 가정생활도 하고 사회생활도 하고 뭐 친구도 만나고 여행도 다니고, 우리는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존재로 살아가야 된다. 이런 메시지를 성경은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닮아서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일하시며 우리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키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따라서 내면의 성장을 이루어내야 됩니다. 참된 자아는 내면의 성장을 통해 발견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성찰하고 변화되어야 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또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잘 파악해서 내면의 성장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세 번째 바이블 메시지, 영원한 실존을 추구하라. 삶의 목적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라.
어떤 노인이 죽기 전에 가족들을 불러, 불러 모아놓고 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천국에 가면은 뭐가 필요할까? 뭐를 가져가야 될까? 옆에 앉아있던 손자가 돈이에요, 돈. 돈 가져가세요. 손자의 말을 들은 노인이 빙그레 웃으면서 아니야, 사랑과 믿음만 있으면 돼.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고 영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천고 영원이라는 말은 천년만년 영원하다 이런 뜻인데 영원한 실존을 추구하라 이런 레슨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영원히 거하느니라. 여기 거하느니라 이 말이 이제 헬라어 메노인데요. 메노는 머물다, 지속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은 당시에 박해와 물질적인 유혹 속에서 흔들렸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세상 유혹을 경계하라 이런 메시지로 편지를 썼습니다. 웨슬리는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을 영원한 생명의 약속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실존적인 핵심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웨슬리의 말은 영원성을 향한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덧없이 지나가지만 하나님의 뜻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매일마다 기도할 때 주님의 뜻을 따릅니다. 주여 주님의 뜻을 따릅니다. 이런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소유를 쌓기보다는 사랑과 봉사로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외하다라는 말이 야렌데요. 히브리어로 야렌데 단순한 이 두려움이 아니라 경건한 존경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많은 부와 많은 지혜를 갖고 인생을 살았지만 그의 노년에 가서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인생의 본질이구나 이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인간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랑과 겸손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소유냐 실존이냐 이런 테마로 말씀을 나누었는데 세상은 우리에게 더 많이 소유하라, 더 많이 가져라 이런 유혹을 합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삶은 무엇을 가졌느냐, 이 소유가 아니라 내가 누구로 존재하느냐, 어떤 존재로 존재하느냐 여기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to have를 선택하시겠습니까? To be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신학자 폴 틸히는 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의 궁극적인 관심은 소유가 아니라 존재에 있다. 이 말은 우리가 물질을 넘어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실존을 찾아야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소유는 잠깐이지만, 소유는 순간이지만 실존은 영원합니다. 존재는 영원합니다. 소유의 허망함을 깨닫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나를 발견하고 영원한 실존을 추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참된 존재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안에서 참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세상의 물질을 소유하는 것보다 하나님 안에서 나의 존재를 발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소유보다 실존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깨닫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소유를 쫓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가치를 깨닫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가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